오늘 증시 이슈 짚어보는 마켓톡톡 시간입니다. 코스피 오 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. 오늘도 지수 상승을 이끈 건 외국인이었습니다. 외국인은 이달 들어 코스피 코스닥에서 사조 이천억 원어치의 주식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. 코스피 삼천의 키를 쥐고 있는 외국인, 외인의 자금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전문가들은 속도 조절은 불가피하나 방향성은 유지될 것이라고 봅니다. 정책 기대감이 여전히 유효하고 외국인 자금이 반도체 등 주요 업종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에서 수급 기반이 견고하다는 평가입니다. 단순 숫자만 보더라도 현재 코스피 외국인의 지분율은 삼십이 점 일 퍼센트로 최근 오 년 평균보다 아직은 낮고 코로나십구로 증시 투자가 활발했을 때보단 오 퍼센트포인트가량 낮아 추후 외국인의 추가 매수 여력이 충분하다는 설명입니다. 이에 더해 증시 대기 자금으로 여겨지는 투자자 예탁금 이달 들어 육십조 원을 넘겼습니다. 육십조 원을 넘긴 건 삼 년여 만에 최, 삼 년여 만으로 최근 증시 상승에 힘입어 주식을 사려는 투자자들의 여력 방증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시장에서 낙폭이 두드러진 종목은 이마트와 롯데쇼핑이었습니다. 지난 정부에서 사실상 폐지된 공휴일 대형마트 의무 휴업을 새 정부 들어 재추진한다는 소식에 급락한 겁니다. 투자자들의 고민 깊어지고 있죠. 증권가에선 실제로 공휴일 의무 휴업이 강제로 시행될 때 대형마트 실적에 미치는 영향 제한적일 것이라 분석합니다. 계산을 한번 해보면 기존 의무 휴업일이 일요일에서 평일로 전환된 점포의 점당 매출액은 이전 대비 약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것으로 파악됩니다. 이마트 할인점 중 사십 퍼센트가 롯데마트 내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평일 휴업을 시행 중인데 만일 해당 법안이 통과돼 이 점포들이 모두 일요일에 쉴 경우 이마트는 약 영 점 팔 퍼센트, 롯데마트는 약 영 점 육 퍼센트의 매출이 줄어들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 영업이익으로 계산해 봤을 땐 연간 백억 원에서 이백억 원 정도로 내외로 추정이 되고요. 인건비 감소 영향 등을 고려하면 실적 감소분 더 적을 것이란 평가입니다. 오히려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홈플러스 폐점에 따른 낙수 효과에 더 집중해야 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홈플러스의 연간 매출액은 칠조 원 수준입니다. 만약 전체 점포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폐점되고 인근 경쟁점이 이 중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한다고 봐도 약 칠천억 원의 매출 증가 여력이 있어서 이마트는 육 퍼센트, 롯데마트는 십일 퍼센트의 매출 성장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즉 오늘과 같이 규제에 대한 공포감보단 업계 구조조정 추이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됩니다. 지금까지 마켓톡톡이었습니다.